네, 안녕하십니까. <clears throat> 렌즈입니다. 오늘은 마리오 게임 할 거입니다. 어제하고 아까 조금 해봤는데 엄청 신나고 스릴 넘치는 게임이었습니다. 제가 이거 너무 쉬워요. 딱 3판, 4판 정도 해봤기 때문에 너무 쉬워요. 네. 이게 로딩이 좀 많아요. 좀 길어요. 제가 이거 깨는 거 보여드릴게요. 네, 이거는 뭐 쉽지. 지하에서 벽차기. 재밌는 게임이에요. 네. 오, 근데 이거를 이렇게 하면 됩니다. 이거를 이렇게 누르고, 아, 아깝다. 이렇게 해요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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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식. 안 돼. 그리고 점프. 오케이. 이렇게 이런 식. 진짜 다 점프해 주시. 기다렸다가 점프 점프. 이렇게. 제가 한 번 깨하는 거 보여드릴게요. 네. 그러니까 한 번 깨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거는 뭐 쉽게 깨지는 원. 여기는 안 돼. 가볼게요. 이게 점프, 이게 어려워요. 이렇게, 이렇게요. 이렇게. 이런 식으로. 그러니까 딱 한 번 깨는 거 보여드릴게요. 점프. 네, 이거는 뭐 쉽습니다. 마리오 타임, 마리오 타임, 마리오 타임. 로딩이 좀 많아요. 쉬운 대신. 이게 저가 이거 아주 한 판, 딱 한 판 해봤었는데 진짜 너무 재밌는 게임이에요. 쉽고, 이거는 이거 깨는 거 보여드릴게요. 재밌겠다. 이거 오르고 뛰어넘고, 네, 바로로 가볼게요. 이거 오르고 뛰어넘고. 이거는 좀 길어요. 네네.
키 커지고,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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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깝다. 점프. 네, 이렇게. 이렇게. 아, 오케이. 이렇게 점프. 이렇게 이거 먹어. 엄청 점프. 엄청 점프. 그 다음에, 네, 이거를 이렇게 저절로 됩니다. 점프. 네, 이렇게. 이런 식. 진짜 너무 쉽지 않습니까? 안 되는 사람이 있다고 했는데 너무 쉽습니다. 이거 제가 연습을 몇 번 하고 녹화를 하는 거라서 아유, 진짜 재밌네요. 네네. 게임 유튜버. 이거 딱 한 번 끝낼게요. 이거 딱 한 번 끝낼게요. 이 판 못 깨면은 그냥 영상 끝. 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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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 이게 가장 쉬웠어요. 이거를 올라가고, 점프. 오케이. 오케이, 이게, 오케이. 신기한 모험. 이게, 한 번, 두 번의 기회가, 그러니까, 안 돼. 아, 안 돼! 안녕.